시작.
뒷트임 이거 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입어서 왼쪽이 위로 올라오고 입에, 입어서 이게 안쪽이 오른쪽이에요. 입어서 오른쪽. 음, 그래서 이거를 처음에 우리가 할 때 이거를 입어서 안, 안에 들어간 입어서 오른쪽 거를 일 센티미터를 이 시접을 이렇게 접어서 박았어요. 그래서 얘를 딱 이렇게 여기를 감침질 해놓고 딱 이렇게 마주치면 얘가 일 센티미터가 이렇게 남아야 돼.
음, 음,
뭐가 입어서 왼쪽 게. 시접은 오 센티미터 줬어요, 우리가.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딱 대고 여기다 핀을 꼽아놔요. 이게 이제 원래 공식이 있어요. 얘를 접어가지고 여기서 뭐 이거 그리고 몇 센티미터 나오고 그런 공식이 있는데 그런 공식을 외우면 머리만 아프고 나중에 기억하기도 힘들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초크 좀 하나만 주실래요? 얘를
선생님 이거 똑같이 그려요? 일일일사?
얘를 어떻게 하냐면 여기를 이렇게 만져보면 얘가 잡히고 얘가 잡혀요. 그러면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면 느낌이 달라. 이건 두껍기 때문에 이렇게 볼록 올라온 느낌이 있어요. 이걸 편안하게 이렇게 여기 시접 딱 맞춰서 꼽고, 보이세요? 이 선하고 이 선하고 딱 맞춰서 이렇게. 안감이 좀 여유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게 여유 있게 아주 잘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박을 때 여기 칠 밀리미터만 박으세요. 시접은 일 주는데 칠 밀리미터만 박으세요 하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래요. 안감이 여유가 없으면 이 옷이 딸려와요. 이게 안단이. 그래서 앞이 뜬다고 이렇게 해놓고 얘를 이제 손으로 그려요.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만져가면서 초크를 이렇게 그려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해요. 이게 미싱으로 방법, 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거는 기술자들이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못해. 얘를 그리고 그 다음에 시접에 일 점 오를 줘요. 여기도 일 점 오 쭉 그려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일 점 오. 그리고 얘를 자르는 거야. 자, 이거 자를게요. 이거 하면서 되게 겁내하거든요. 겁 안 내도 돼. 이렇게 정확히만 하면. 이걸 그린 거예요. 지금 제가.
음,
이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쭉 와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또 잘라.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들추면 여기 또 시접이 있어요. 음. 이것도 잘라버려요. 쭉 끝까지. 이렇게 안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 자, 여기를 이대로 놓고 꼬맬 수가 없어요. 여기를. 여기 우리가 이거 꼬맬 건 이 선이란 말이에요.
음,
하얀 선. 여기를 가위밥을 줘요. 거기까지 이렇게.
음,
이렇게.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접어요. 이렇게 얘랑 딱 마주보게. 이거 하얀 선 아까 표시했던 거 이거 이 선이에요.
음,
요거 표시했던 걸 이렇게 똑같은 위치에 접어요. 이렇게 핀 꽂고 지금 안감 아주 잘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도 꼽아. 얘 이제 빼도 돼요.
이게 있으면 불편해. 이렇게 제껴놓고 여기다 딱 이렇게 접어요.
아.
이렇게. 이게 그래서 공식만 알면 어렵지 않아요. 미싱으로 박는 게 더 어려워, 초보자는. 그리고 미싱으로 박는 건 이제 기성복 만드는 사람들 하중 이것만 박는 사람들은 실수가 없는데, 우리 보고 이거 미싱 박으라 그러면 잘못하면 이게 땡겨요. 그럼 또 뜯어야 돼.
음.
그러니까 손으로 이렇게 하는 게 이게 원래 맞춤 바느질이에요. 이렇게 하면 이게 훨씬 깨끗하고 예뻐요. 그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바느질은 여기서부터 꼭 해야 돼요?
여기서 네, 여기서 하는데, 자 이제 보세요.
거기서 해도 돼요? 응.
이렇게 딱 맞추고 얘도 접어 넣어요. 이렇게 접어 넣는데, 자 여기서 중요해요.
음, 거기 시점 나와서 했으니까.
이 부분이 이게 지금 우리가 가위로 자른 부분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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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부분이 잘못하면 미어져 나온다고요.
음,
그래서 이게 요령이 있어. 자, 얘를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딱 접어놓고, 접어 넣어도 얘가 좀 나와요. 이게 여기가.
음,
자, 바늘 뒤, 귀 있죠?
음,
귀 이걸로 여기 꼬매다 오면서 이렇게 얘로 싹 집어넣어. 그럼 싹 들어가요. 이렇게. 지금은 이제 안 꼬매서 얘가 안 들어가는데 뾰족한 쪽으로 하면 이게 자꾸 찔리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싹 집어넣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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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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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늘 귀로 이렇게 싹 집어넣으면 얘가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여기서부터 또 이렇게 해서 감침질로 싹 꼬매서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
음, 음, 아.
끝!
끝.